세계를 향한 동북아의 도시, 하늘길과 바닷길, 그리고 육지교통을 모두 갖춘 교통 중심도시 인천광역시 중구에 있는 아름다운 월미도 갈매기홀 특설무대에서 전국 노래교실을 찾아서가 전수린 노래교실과 함께 2023년 7월 15일 토요일 오후 12시부터 공개방송 녹화를 합니다. 이번 공개방송 녹화에는 최고의 명MC 김명덕, 엄지혜의 진행으로 초대가수 명품 노래교실 강사 전수린, 김미성, 김훈, 나도경, 제임스킹, 황지현, 김지민, 엄지혜, 진택림, 미옥이, 박동주, 소나무, 박동화, 최연, 김서연, 안은정, 이정아, 이경희, 우서희, 윤아양, 영대, 정윤희, 김복순, 전진아, 신나용, 이차연, 박수영, 정명빈, 복주, 영조, 이구호, 박현아, 김상식, 자유, 조하진, 박건아, 조길조, 이영재, 만송이, 친절한 금자씨, 최인숙, 명가은, 희란, 손영호, 호사랑. 노래교실 회원 및 한국가수협회 가수 정성순, 박삼순, 안호순, 김상순, 박영숙, 오순근, 장성숙, 지우, 김미희, 이인진, 천정분, 손병자, 최영옥, 한창근, 강미숙, 홍명자 가수와 함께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인성을 중요시하는 JP 엔터테인먼트, 24시간 가요 전문 채널 가요TV, 노래교실의 선두주자 유니메드 노래교실, 사단법인 국가유공자 문화예술진흥회 부산지부, 고화질 방송 시스템을 갖춘 원 프로덕션, 충북 음성군에 위치한 주식회사 설성전기와 함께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